기쁜소식인천교회에서 지난 이십이일 박옥수 목사를 초청해 인천지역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칠백 명의 성도들이 참석한 가운데 음악으로 참석자들의 마음 문을 열었습니다. 말씀에 앞서 인천교회 남성 중창그룹 하모닉스가 아름다운 하모니로 참석자들에게 큰 박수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어 새소리 음악학교 학생들의 연주가 펼쳐졌습니다. 콘트라베이스 솔로, 피아노 트리오, 듀엣, 합창 무대는 참석자들 마음에 힘과 즐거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또한 세계 최고의 학생들임을 자랑했습니다. 이날 기쁜소식 강남교회 박옥수 목사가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을 전했습니다. 박 목사는 베드로가 옥에 갇혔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옥에서 나오게 해 복음의 일꾼으로 삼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함께 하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연약한 우리를 믿지 말고 예수님과 마음을 함께하면 예수님이 여러분 속에 능력으로 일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아, 베드로가 옥에 갇혔지만 어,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옥에서 갇혀 있지 않게 하시고 어, 나오게 하셔서 복음의 일꾼을 쓰셨는데, 저희들도 그 말씀을 듣고 어, 복음의 일꾼으로 하나님께 쓰시겠다는 소망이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 얻은 자가 되었다고 말씀하셨는데 너무나 소망이 되고, 그 말씀에 우리가 아멘하고 또 주님의 마음과 함께하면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 저희를 도우신다고 하셨는데 그 말씀이 너무 은혜롭고 저희 마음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기쁜소식 선교회가 오늘도 힘있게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굿뉴스티비 이성옥입니다.